아, 이거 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해야 되냐 이거?
고! 가라! 인사 안 받아줘서 그런 건가요? 아까 제가 인사 정확히 드렸는데요?
어서 오시고.
어.
아니!
<laughs> 살라흐. 이거야. Nope. 아니.
Well, his reflexes are so good there. That's a fantastic stop.
아! 사실 이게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라고.
다 있으면 재미없잖아. 아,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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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뭐해? 이건가?
근데 이거는 좀 너무 그거였어.
이거는 애설의 길인가? 뭐죠?
좀 내 자신이 너무 플레이. 칩샷 할 걸. 저는 예전에 나 어렸을 때 그 치킨, 그러니까 어렸을 때 배달이 많이 없었잖아.
예예. 예예. 그랬나요?
우리 어렸을 때 치킨이나 중국집 정도가 다였잖아.
어느 정도 어린 거야?
초등학교, 국민학교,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 때. 오케이. 예예.
그때 막 배달원 아저씨 오면 막 방에 숨고 그랬는데 어렸을 때 순수했을 때.
아하.
<laughs>
난 배달원 아저씨가 제가 예전에도 얘 말씀드렸었는데 되게 유쾌한 분이 하나 계셨어.
엄마가 받고 막. <laughs> 어.
아저씨가 되게 유쾌한 분이 계셔가지고 그 아저씨 만나는 건 좋았어.
예. <laughs> 아, 되게 좋으세요?
아, 그러니까 뭐 이제 들어오면서 이 가정에 평화가 있기를 이러면서 들어와요.
<laughs> 약간 인싸 감성이시네?
오늘도 별미를 드시게 되셨습니다. 뭐 이러면서 막 들어와.
아, 잘하신다.
어.
<laughs> 사장님이 직접 하시나?
아, 그러니까 사장님인 것 같은데 그분 때문에 거기서 많이 시켰었어.
배달? 어, 어, 어. 아이고.
잘하는 사람들 나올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피파 잘하는 비결이 뭐냐고요? 여자친구 만들지 말고, 여자친구 만들지 말고 집에서 맨날 피파만 하고 1년 내내 피파만 하고 스베 많이 하고 일주일에 치킨 한 번 시켜 먹고 햄버거 먹고 콜라 많이 마시고.
실하네, 헤딩해서.
아, 진짜.
잘하긴 한다, 잘하긴 해.
Defending here, they've made it so easy for
조심.
안.
Could take the lead. Can they put it away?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진정해, 진정해. 아, 있을 수 있어, 있을 수 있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하고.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야? 그치. 사비치.
아유, 왜 이러냐고! 아, 뭐해! 아!
Well, Derek, it was a hard-fought contest. Neither side completely dominated, but the result
아! 그렇지. 잘 돌려, 잘 돌려, 잘 돌려! <laughs> 지켜. 이제 골을 생각하지 말고 지켜.
Nope.
파넨카 고?
하지마, 씨발 새끼야.
Nope.
미안해, 미안해.
Nope.
아, 랭커.
He read the penalty and then was good enough to keep it out. What a finish to this match.
괜찮아.
아, 먹을 것 같아, 먹을 것 같아. 이발 먹을 것 같아, 먹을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더듬었다, 더듬었다. 더듬었다, 더듬었다.
먹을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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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것 같아.
더듬었다. 아니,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니, 씨발, 잠깐만.
새끼야.
Well, he was always going to be offside. That was the wrong option.
근데 이게 연기면 여러분 그거예요. 그 송강호 씨 위협할 수 있는 배우예요.
연기예요.
연기예요?
화 하나도 안 났어?
<laughs>
아니 7승 13패면 어떠냐?
그렇긴 합니다.
어때? 괜찮아. 다 연기야.
<laughs>
나가도 돼.
<laughs> 나가 그럼이래.
화 안 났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손흥민 펀치 골 먹는 개 같은 순간.
어. 야, 미친, 왜 이렇게, 아이, 씨!
Back from 2 goals down.
화 안 났죠?
So the ball is rolling again.
<laughs> 야, 화났을 리가 있냐?
아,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공격.
Can he finish this? Oh, a moment of pure class! Had to catch it.
눌러 이 새끼. 아까까지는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가 세레모니 존나 쳐보네 이 씨가. 화 안 났어요?
안 났어요?
네.
아, 알고 있습니다.
And didn't he just?
아니, 야, 태클을 하려면 하지.
Well, here it is again.
태클을 하려면 끝까지 뻗어야지.
So easily with just a drop of the shoulder, and when he gets
이 하고 있네 미친.
It's a short one.
그러면 기부라도 혹시나 받을 수도 있고.
Sanchez with it now.
좋됐다.
아이!
And he's dispatched the header.
와.
어?
아니, 왜 이러시죠?
너 우리랑 친하니?
Well, here it is again, and they go short just to get a different angle on the cross.
야, 시작해. 야, 너 <clears throat>
아니, 뒤져! 맞지 않아요? 맞지 않아?
잠깐만.
어.
그 선으로 저 초록색 저걸로 저렇게 쭉 해보면은 차 갖고 와볼까?
<laughs>
마스크로 한번.
아이, 아, 잠깐만. 아, 잘못했다.
아니, 밑에 한 놈 기준으로 그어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스털링보다 뒤에 있잖아?
아, 이거는 좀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요 잔디 따라가는, 요 줄을 그어보면.
아, 이거는 이제 논란의 여지가 조금 있을 수도?
<laughs> 예.
<laughs>
Oh, that's a pass of high quality. Son could do the punishing here. Well, it might still work out for them.
3분. 그치, 그치, 그치.
They've got it now. What can they do? Oh, might be onto something. Oh, can you believe it? With so little time left, surely that will be the winner.